와, 공룡 왜 이렇게 나
오. 아, 진짜라니까. 아, 저번에 공포특집에
난이 못 쓰게 났는데
내가 막 이렇게 목집을 말하려고 했거든? 어. 그런데 왜? 갑자기 너희들이 사라졌어.
뭐야, 이게 뭐야?
그때 우리가 장난친 거였어. 뭐야? 아, 뭐야? 그런 거였어?
할 겁니다.
아무튼 그때 진짜 무서웠다니까.
아니, 공포 특집인데 나한테 왜 공포 특집을 해요?
막 아무튼 노래 부르면서 그랬잖아. 귀신 막 등장해가지고 나 괴롭혔잖아.
아니, 제가 내 얘기를
에?
그래요? 아, 잠깐만요.
뭔 소리야? 나 그, 우리는 그냥 살아지어서 노래하기만 어, 한 것뿐이다.
뭐야, 나 구분이 없었어. 내 얘기는 내가 길을 다니고 있었어.
뭐, 뭐라고?
이건 내가
아까 내가 본 게 진짜 귀신이었단 말이야?
나는 이런 바다에서 놀고 있었어.
아무튼 누가 빼먹었어? 그러니까 전반부터 누가 안 보여.
그거는
우리 애체괴물이나 갖고 놀자. 그래.
이런 거.
어, 옆에 무슨 얘네들 무서운 거 보나.
아, 무서웠지. 아, 도망가지.
뭐야 이거? 나무지기야! 어떻게 나무지기가 이렇게 돼? 나무지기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맞다, 나무지기 애체괴물 속에서 목욕한다니까 까먹고 이거 닫았다. 우리 이거 뭐를 새로 사야 되나? 뭐 생각보다 위험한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야, 너희들 좀 소리 줄여. 얘 좀 빼봐. 얘 좀, 얘 좀 빼봐. 알았어. 어, 얘 뭘 먹고 있냐? 야.
그때 진짜 무서웠다니까.
됐다. 여기 자국이 생겼네. 너 여기 어울리는데 계속 있을래? 아니? 우와, 상어잖아. 으아. 으아, 상어다! 상어, 상어 잡아. 우와. 뭐하냐? 아무튼 우리 뭐 할까? 우리 이 프레디 가면으로 아, 뭐 프레디 친구들도 괴롭혀줄까?
응, 그때 진짜 무서웠어.
그래.
그날
아, 그럼 해도 돼? 안 될 것 같은데. 나나나나나. 이 본인이 맞다. 뭐야 이 프레디 가면은.
갑자기 발소리가 들리는 거야.
버려! 아, 얘들아, 우리 놀까? 다음에 놀자, 그래. 어, 공공. 뭐야? 어, 뭐야? 이상한 소리가 나지 않았나? 으아! 으아! 나무지기가 키우는 티라노사우루스다! 이거 티라노가 아니잖아! 뭔데? 왜 에너지를 받아? 거대지 거대 티라노야. 내 티라노가 아니야. 일단 도망가자.
숨바꼭질 안 할 거예요.
아, 도망갈 거야.
멍멍.
안 돼! 아, 나 약간 달리기가 느린데, 안 돼! 안 돼! 어! 으, 살려주세요! 으, 으아. 으아, 살려줘! 아, 그래. 괜찮아? 으아. 으아. 아, 왜 맨날 나야? 안 돼! 펭귄이 공룡에게 물리는 침이 있나? 어, 뭐야? 아, 공룡이 다리에 막 붙이나 보다. 응? 이야, 너희들! 아! 친구들 지금 공룡에게 잡혔는데, 아, 너희 지금 무서운 이야기가 넘어가냐? 아니, 왕, 왕종이가 보여주는 꽁지투브가 너무 재밌어서 못 들었단 말이야. 못 따라 듣겠어! 으아! 이리 와! 쭉쭉쭉, 알았어. 어여. 아야, 허리야. 허리가 부서질 것 같아. 어떡해. 에, 음. 어떻게 해야지? 컵케이크, 컵케이크, 컵케이크 놀러왔다, 컵케이크. 무슨 일이냐? 어, 그게, 어, 어, 컵케이크 놀렀구나, 그게. 그래. 어떻게 돼가지고, 돌연변이가 엄청나게 커지시라니까, 아무튼 이렇게 돼서, 아, 이렇게 돼서, 뭐, 어, 펭귄을 잡아갔어. 에? 펭귄을 잡아갔다고? 그렇게? 아, 아니면, 큰 거대 티라노라도 네 우리 나머지 키우는 공룡을 공격하면 되지 않을까? 오, 좋은 생각인데, 너, 너 이거 언제 알았어? 저번 유튜브에 우리 안 나와서 몰래 봤는데, 이거 봤어. 아, 그, 그, 그래? 일단 공룡을 둘러와. 알았어. 공룡아, 나와, 나. 미야. 왜 안 나오지? 와. 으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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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야, 스피더! 왜 다리가 부시면 어떡해! 어. 그때 진짜 무서웠다. 으, 공룡들 다 왔네. 근데 왜 애들밖에 못, 얘네들밖에 못 왔어? 안키로와 트리케아는 병에 걸려서 못는데, 나무. 하, 헐, 하필 일렀대. 일단 이 공룡이라도, 어, 도망갈 거야, 가자. 공룡이 세팅장 밖으로, 어, 안 갈 것 같아. 나가자. 푸잉. 고마워, 티랑. 어, 아파. 민호. 어.
아, 나는 오늘 뭐 먹어볼까?
하필 왜 세팅창으로 밖으로 나갔냐고. 아이고, 꺼.
짜잔. 여기 지났어? 으아, 으아, 티라노 언제 날 물, 언제까지 물고 있을 거야? 우리 펭귄 친구들 결출동! 우리는 일단 여기로 가 있자. 그래. 이쪽으로 가 있어야 돼. 카케 카케. 우리 친구를 돌려줘, 티라노. 나도. 눈눈. 뚜둔. 뚜둔 뚜둔. 뚜둔 뚜둔. 뚜뚜둔 뚜둔 뚜뚜루둔. 으. 으아! 공격! 으아! 야싱! 아, 뼈! 으아, 펭귄이 살았어! 으아! 꽉! 으, 티라! 뭐야, 바닥에 있는 거 차가린가? 으, 안 돼! 새끼 스피너가 당했어! 뭐, 으, 티라노 대 티라노! 으, 그, 음, 안 돼! 스피너가 공격당하고 있어! 라. 어, 물렸다. 안 돼, 티라노가 목이 꺾여 기절했어! 으아, 스피너 잘한다. 아, 근데 스피너 파트 남아서 어떡하냐? 티라, 스피너를 구해도 티라노가 당했어. 어떡하냐? 으, 어떡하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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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터, 랩터! 랩터! 위, 푸스. 으아, 으아. 할퀴기, 할퀴기, 할퀴기. 아까 랩터 몸이 잘린 것 같지 않아? 아니야, 기분 탓이야. 그, 아무튼, 이 녀석의 이름이 뭐라고 했지? 블루? 어, 맞아. 으, 이, 푸스. 푹. 아! 어, 랩터 잘 싸운다. 아! 어떡하지? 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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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스. 야, 너도 가만히 있지 말고 얘 또 구해와. 알았어. 내가 공룡들 치료해주고 올게. 얘들아, 치료해줄게. 랩터랑 스피너가 부, 마무리 부탁해. 아, 야, 어, 찌질어졌다. 이때가 기회야. 스피너 몽타 빠지기. 이겨. 야, 맞춰. 죽여버려. 으아, 어떡하지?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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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와, 또 크기 물어뜨기. 으, 으아. 할퀴기, 할퀴기. 아, 아, 공룡 스피너가 밀려. 안 돼.
으아! 으아! 안 돼! 그... 와, 이렇게 공룡들의 성민, 야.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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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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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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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말, 말. 와, 공룡들이 일으켰어. 빨리, 빨리. 블루 잘했어. 공, 공. 응? 무슨 소리지? 공. 얘들아, 얘들아, 엄청났어. 엄청나게 큰일이야. 옆쪽에서 큰 공룡들이 오고 있어. 큰 공룡? 네? 몇 마리나 있는데? 아니, 아니다. 잘못 말했다. 한 마리인데. 어, 엄청 커. 아까 녀석들 몇 배, 두 배쯤 더 커. 뻥. 두둔. 화면이 안 보일 정도야. 야, 너무 커. 어떡하지? 얘 덩치만 클 거야. 티라노 가자. 음, 티라노 가죠. 이. 음. 음. 안 돼! 아니, 그 트로 티라노보다 더 센 것 같은데? 티라노가 한 방에 기절했어. 안 돼! 안 돼! 다 한 방에 당했어! 아, 어떡해, 얘 어떻게 이겨? 스피노도 못 이기게, 스피노는 혼자서는 무리야. 어떡하지? 안 돼, 스피노! 안 돼! 아! 안 돼, 스피노도 당해버렸어. 어떡해, 우리 이제 끝이야. 왕주님이 필요해. 기절. 으아! 으잉! 무슨 소리지? 꼬멘털 러브. 어, 엄청나다. 우와! 칭. 음. 으아. 오, 엄청나다. 갑자기 나타난 한 이상한 로봇. 거대 로봇인가요? 다음 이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